파워핵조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조는 파이썬으로 웹 해킹을 막아보자는 의미로 파이썬 그냥 줄여서 파워핵이라 지었고, 저희 지도 교수님은 소길자 교수님이고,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목차로는 용어 설명과 개요, 프로그램 구성으로 했습니다. 우선 용어 설명을 앞에 둔 이유는 그 설명을 듣다 보, 듣다가 만약에 용어가 모르겠으면은 뒤에부터 아이가 계속 안 가는 부분이 저는 자주 생겨가지고 용어 설명을 앞에 두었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클라이언트는 직역하자면 고객이란 뜻으로, 만약에 식당에서 음식을 주문한 나에서 내가 고객인 것처럼 인터넷 웹사이트라는 식당에서 그곳을 이용하는 컴퓨터는 바로 클라이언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에 이 웹사이트를 이용하는 사람이 클라이언트란 뜻입니다. 그리고 데이터베이스, 데이터베이스와 서버는, 데이터베이스는 우리가 원하는 정보를 단지 저장하는 창고이고, 서버는 말 그대로 음식을 나르는 서빙을 하는 사람인 서버, 중간에서 일을 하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서버, 이렇게 정보를 시각적이라는 직관적 정보로 보기 편하게 만든 것을 우리가 이용하는 웹사이트로, 웹사이트는 서버의 표현의 장으로 이렇게 시각화해서 정보를 주는 겁니다. 그리고 에이치티엠엘로는 사람은 표현을 할 때 말, 글, 행동이나 그런 걸로 하지만 에이치티엠엘은 서버가 웹페이지라는 가면을 통해서 클라이언트와 대화를 하기 위한 포, 표현 수단 중 하나로, 예를 들어 프라모델을 예시로 들자면 조립 설명서에 팔과 다리, 몸통을 먼저 만들고 서로 붙이면 완성입니다 해가지고 사람은 이렇게 조립을 하게 되고 완성품으로 프라모델이 나오듯이, 웹페이지도 마찬가지로 에이치티엠엘이라는 파일에 뭐를 어디서 가져와 두세요, 뭐를 어디 두세요 이렇게 하고 뭐를 누르면 어디로 이동합니다 이렇게 적혀 있으면은 우리가 만약에 원하는 것을 정보를 주거나 받을 때 웹페이지를 통해서 이렇게 조립이 되고 완성품으로 저희가 이제 마지막으로 최종적으로 보는 웹페이지가 나오는 겁니다. 이렇게 <laughs> 여기 이 파란색 부분이 동영상 플레이어를 이렇게 해주는 에이치티엠엘이고, 그리고 여기 이 이미지가 여기 아까 어디서 가져와서 어디 두세요 이런 것처럼 이렇게 다 에이치티엠엘로 다 이렇게 차곡차곡 쌓아서 하나의 웹페이지를 보기 쉽게 직관적으로 시각으로 봤을 때 직관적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건물에 도면이 있다면은 서버에는 웹페이지라는 에이치티엠엘이 그 도면의 역할을 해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웹 해킹이란 컴퓨터와 사람에게 물을 떠오라 시킨다면은 사람은 알아서 컵에 그냥 대충 물 따라오겠지만 컴퓨터는 무슨 컵인지도 정해줘야 되고 물을 얼만큼 떠와야 되는 것까지 다 정해줘야 하는 그냥 계산 빠른 멍청인데, 인간은 이런 컴퓨터를 이용해가지고 거짓 정보를 보냄으로써 기획자의 의도와 맞지 않는 행동을 통해 서버의 오작동을 유발하거나 정보를 탈취하는 등의 악의적인 행위를 하는 것입니다. 이런 게 바로 웹 해킹입니다. 그리고 오더블유에이에스피란 이러한 웹 해킹을 막기 위해서 원래는 단순히 개발자와 관리자의 보안 의식을 높이기 위해 시작하였지만 사실 웹페이지 보안은 이제 업계 표준이라고 불릴 만큼 현재는 웹을 만들 때 지켜야 할 가장 기본적인 보안이라고 여겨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OWASP 웹 보안과 취약점을 연구하여 십 대 웹 애플리케이션 취약점을 발표하는 오픈 보안 프로젝트입니다. 이게 이천십삼 년에 한번 나오고 이천십칠 년에 아마 사 년에 한 번씩 나오는 것 같은데, 그래가지고 아직까지도 이천십칠 년에 나온 것을 이천이십 년에도 계속 그대로 가지고 와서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열 가지가 있는데 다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까지 만든 것은 다 만들지 못했고 일 번 인젝션이랑 이 번, 삼 번, 그리고 칠 번 엑스엑스에스까지 총 네 개를 우선 다 만들어서 시연이 됩니, 되는 게 우선 저희가 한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개요로 넘어가가지고 컴퓨터의 초반 개발 환경에 있, 환경에 있어서 그 기능에 초점을 두고 보안에 대한 고민이 없었기 때문에 단지 컴퓨터가 제공하는 다양한 기능들을 사용자의 편의성을 제공하지만 이러한 편의성은 해커에게 공격 수단마저 제공하게 되는 양날의 칼이 되어 돌아왔고 모든 웹사이트들은 지금 해커의 범죄의 온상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스마트폰이 개발되기 이전에는 보통 가정당, 가정당 한 대 또는 두 대 컴퓨터가 있었는데 있었기 때문에 인터넷에 접속할 수 있는 도구는 일 인당 한 대가 되지 못하였으나 스마트폰이 대중화되기 시작하면서 현재 모든 사람들이 다 인터넷을 접속할 수 있는 그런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이 많이 이용하, 이용하는 웹사이트들이 범죄에 당하게 되면 엄청난 불편함과 손해를 불러일으키게 되는데, 이러한 범죄를 모두 막을 수는 없지만 최소한의 적절한 대비를 해놓음으로써 최대한 피해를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인터넷 보안은 현재 지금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런 보안을 하기 위해서는 직접 값을 입력해보거나 툴을 이용해서 어디가 보-, 문제점인지를 찾아야 하는데 전문 지식이 없는 사람은 이러한 시도조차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만든 툴의 목적은 누구나 사용 가능하며 최대한 간단한 정보만을 요구해가지고 누구나 최대한 할 수, 쉽게 할 수 있게 만들어서 뻥 뚫려있던 범죄 온상이었던 웹페이지를 간단한 담장이라도 세움으로써 최소한의 노력으로 최대한의 효과를 바로, 발휘할 수 있도록 고안된 게 저희 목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용 대상자로서는 우선 아무런 보안이 되지 않는 이런 음식점이나 이런 요즘 홈페이지가 많이 생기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런 웹사이트들은 단지 기능적인, 기능을 목적으로 개설에만 중점이 되어 있기 때문에 비교적 보안이 취약합니다. 그리고 만든 지 오래된 웹사이트 역시 보안이 취약하기 때문에 이런 웹사이트를 중심으로 미리 취약점을 탐지해주고 보안을 의뢰하면은 더욱더 저렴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점을 노리고 하, 그런 점을 사용 대상자로 저희는 우선 목표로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프로그램 구성으로는 사용 언어와 환경은 우선 저희는 파이썬을 이용했고, 우선 파이썬을 이용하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많은 다양한 라이브러리, 라이브러리와 그리고 생각보다 많이 쉬운 언어이기 때문에, 그리고 앞으로도 또 사용할 것 같기 때문에 파이썬으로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 컴퓨터 사양이고, 그리고 파이참이라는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작업했습니다. 그리고 크롬에서, 크롬 환경에서 작업하였고, 실습 사이트는 네이버랑 다음, 웹고트, 그리고 여기 테스트, 테스트 피에이치피랑 엑스게임즈 여기에서 이용했습니다. 그리고 dictionary형이라고 C 언어에는 없으셔서 많은 분들이 모를 수도 있는데, 여기 키값이랑 그 value 값, 키값, value 값, 키값, value 값, 키값, value 값 이렇게 배열식으로 만드는 것인데, 여기서 아이디라는 칸을 키를 정해놓고 거기에 이렇게 바보, 보바, 영각, 사 이런 걸 넣어놓으면 나중에 아이디의 value 값을 보, 보여달라고 하면은 바보를 보여주는 것처럼, 나중에 아까 말했던 저희가 정보를 요구하는데 그런 정보 같은 것들을 이렇게 dictionary형이라는 형태에 맞춰서 넣어놓은 다음에 나중에 이용하기 편하게 쓰려고 우선 이렇게 설명을 한번 해드렸습니다. 이렇게 저희는 우선 여기 아이디를 치는 창을 에이치티엠엘 아이디라고 해가지고 여기 네, uname이란 곳에 정보를 넣으면은 여기 넣는 것처럼 같은 효과이기 때문에 우선 이 창의 위치를 정보로 받아야 하고, 그 다음에 아이디와 비밀번호 이렇게, 그 다음에 로그인을 하면은 XPath를 사용하기 때문에 여기 submit 이걸 사용해서 우선 이런 정보들만 간단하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가장 어렵게 주는 요구하는 정보는 Burp Suite를 한번 이용해 줘야 되는데, 여기서 중간에 패킷 캡처를 해야 되는데 아직 하는 방법을 잘 몰라가지고 우선 Burp Suite로 이렇게 가져오는 것까지 요구 정보를 하고 있습니다. 정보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프로그램 구성 중에 다른 라이브러리를 사용하는데 Selenium하고 time, base 육십사, 그리고 request, 그리고 pprint, 그리고 비에스포, 그 다음에 urllib parse 이걸 이, 이거를 이용합니다. 우선 Selenium은 우선 코드를 통해서 크롬을 크롬뿐만 아니라 다른 브라우저까지 자동화시켜서 조정할 수 있는 그런 라이브러리입니다. 그리고 타임은 중간에 아무 행동 안 하고 싶을 때 대기 시간 잠깐 넣는 거고, 베이스 육십사는 베이스 육십사 기법으로 인코딩 할 수도 있고 decoding을 할 수 있는 그런 라이브러리입니다.
그리고 request는 HTTP 요청을 하고 주고받게 할 수 있는 거고 pprint는 <laughs> 진짜로 그냥 예쁘게 출력해주는 그런 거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Beautiful Soup라는 것으로 HTML 태그를 다룰 수 있게 편하게 다룰 수 있게 도와주는 그런 라이브러리고 이것은 그냥 URL 뒤에 명령어나 이런 것을 이어 붙여주는 그런 겁니다. 약간 string cat 약간 이런 거 같은 겁니다. 그리고 저희가 만든 프로그램은 이렇게 메인 아래, 이거 지금 프로그램 설계를 잘못했는데 이거 클래스 형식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그냥 우선 파이썬 파일로 따로따로 만든 다음에 호출해가지고 메인에 이렇게 하는 프로그램으로 잘못 만들어가지고 다시 나중에 수정이 필요할 것 같긴 한데, 우선 이렇게 start랑 check information, information, print info, 그리고 SQL injection, broken authentication, 그리고 sensitive data exposure, 그리고 XXS 이렇게 네 가지를 만들었고 이 위에 네 가지는 그냥 프로그램 구동하기 위해 정보를 약간 저장하고 보여주는 그런 파일이고 아래는 취약점 탐색하는 파일입니다. 그렇게 그 안에 이렇게 함수들이 몇 가지씩 있는데 파일 하나 안에 함수가 한두 개부터 네 개까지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것은 그냥 OWASP 출력해주는 거고 이것은 취약점을 검사하는데 필요한 정보를 dictionary로 아까 말했던 그 형으로 메인에 다시 전달해주는, 그래서 정보를 입력받는 그런 함수이고 이 두 함수는 정보를 입력받기 위해서 입력을 받는 함수, 제대로 정보가 들어왔나 확인을 해주는 함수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네 개는 취약점을 탐지하는 함수입니다. 이렇게 맨 처음에 메인에서 우선 start를 호출해가지고 그냥 저희 이거 출력하고 그 다음에 choose를 통해 가지고 OWASP 열 가지 중에서 어떤 것을 선택할 것인지에 대해서 숫자를 받아와 가지고 하는 건데 여기서 그냥 기본적으로 숫자 일부터 십일까지만 받을 수 있게 문자랑 숫자 이런 거 그냥 간단하게 했습니다. false 해가지고 false 하면 다시 하고 이렇게 while문 돌려가지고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번호를 아까 열, 열한 가지 중에서 받았을 텐데 열한 번째는 지금까지 어떤 취약점 발견되나 중간 종합해주는 그런 거여가지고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받는 건데 이렇게 일 번에서 필요한 것은 injection인데 injection 취약점을 탐지할 때 필요한 것은 유알엘이랑 아까 말했던 HTML ID, 더블 비밀번호 그리고 로그인 버튼 이런 것만 필요해가지고 각각 필요할 때만 딱 필요한 정보를 받을 수 있게끔 이렇게 다 각각 다 다릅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우선 이 함수에서 이 함수로 호출을 해주는 겁니다. 이 함수는 그냥 만드는 거고 이것은 그냥 정보를 받아오는 함수입니다. 그래서 매개 변수로 필요할 때 이렇게 유알엘이라는 아까 키 값이랑 체크는 영 번을 무조건 다 넘겨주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받아온 키 값이랑 영을 이렇게 체크가 영일 때는 전부 다 이렇게 만약에 키를 받아오면은 키 값이 유알엘이면은 유알엘을 만약에 초기 값은 다 영으로 지정되어 있기 때문에 영일 때는 아무것도 입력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바로 값을 입력받는 형태이고, 만약에 영이 아닌 다른 값이 이미 입력돼 있을 경우에는 현재, 현재 입력돼 있는 정보를 보여주고 혹시 이 정보가 아닌 다른 정보를 입력하고 싶으면은 이렇게 한 번 더 입력받는 그런 시스템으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유알엘이 위에서 유알엘을 한번 들어왔으면은 이렇게 유알엘을 리턴해주고 그 다음에 에이치티엠엘을 들어갔다가 에이치티엠엘 리턴해주고 약간 이런 식으로 총 네 번을 하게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네 번을 하고 나왔으면 이제 마지막으로 information, 여기 information 파일 안에 fun이라는 function 안으로 들어가가지고 지금까지 입력했던 정보를 다 출력해주고 이 출력한 정보가 맞는지 확인을 해주는 이런 오타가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 확인을 해주는 이런 이중 보안, 이중 확인 같은 그런 함수인데, 만약에 여기서도 일, 일과 이만 입력할 수 있게 다시 계속 입력받는 걸로 해놨고, 만약에 일을 했으면은 지금까지 입력받았던 dictionary형을 다시 넘겨주면 되는데 만약에 이가 나올 시에 리턴을 영 해줘가지고 여기 리, 영을 받으면은 체크가 이로 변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아까 체크 일만 넘겼었는데 만약에 체크가 이를 받았을 때 함수로 넘어가게 되면은 매개 변수에 아까 영만 계속 넘어갔는데 이가 넘어가게 되면은 입력을 잘못했다는 뜻이니까 그냥 무조건 물어보지도 않고 바로바로 값, 원하는 값을 계속 입력할 수 있게 해서 새로운 dictionary를 만들게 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받은 dictionary 정보를 다시 이제 최, 최종적으로 메인에게 전달해주고 메인은 그 받은 dictionary 정보를 이제 취약점을 탐색하는 아까 네 가지 tool에 넘겨줌으로써 그 취약점 탐색하는 tool들, tool들은 그 dictionary에 있는 정보를 가지고 이제 취약점을 탐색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SQL injection 작동 원리를, 원리는 여기 보다시피 dictionary형 하나 받아와 가지고 시작하게 되는 겁니다. 우선 여기 한 A 안에 들어있는 값들은 영 그리고 SQL injection 코드들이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다시피 Selenium 아까 드라이버를 WebDriver 이렇게 Selenium 해가지고 가져와가지고 유알엘을 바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들어온 유알엘에 아까 id 입력하는 HTML 아이디라고 그 창과 send AI 여기 있는 값을 넣는 겁니다.
이렇게 순서대로 넣는 건데 아이디랑 비밀번호 넣는 창이고 로그인 시도해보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근데 맨 처음에 값이 영이기 때문에 무조건 로그인이 실패할 수밖에 없고, 그래서 그 실패한 로그인의 유알엘을 저장해 놓고 두 번째부터는 SQL injection 코드를 삽입하는데, 그래가지고 만약에 실패한 유알엘과 다른 유알엘이 나오면은 이거는 로그인을 성공한 거기 때문에 리턴 값으로 취약점이 발견됐다는 이렇게 값을 넘겨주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 i랑 j 값은 순서대로 아까 있던 배열에 SQL injection 코드가 들어가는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순서대로 아까 있던 배열에 있는 값을 넣어주고 마지막에 이렇게 취약점 발견되면은 발견됐다고 리턴 값, 아니면은 안 발견됐다고 이렇게 리턴 값을 보내주게 됩니다. 그리고 두, 두 번째로 Broken Authentication 취약점인데, 로그 아웃을 하게 되면은 서버와 클라이언트의 세션이 끊어지게 되는데, 이때 만약 뒤로 가기를 하게 될 뒤로 가기를 눌렀을 때는 당연히 세션이 끊어졌기 때문에 로그인이 되지 않아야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그 놀이공원의 자, 그 자유이용권처럼 갖고 있을 때는 마구 왔다 갔다 해도 되는데 그거 버리고 나거나 기간이 끝나면은 이제 사용 못 하게 되는 건데 이걸 무시하고 계속 사용하는 겁니다. 뒤로 가기를 했는데도 로그인이 돼 있는 거면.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취약점으로 이를 확, 이를 확인하기 위해서 우선 로그인을 한 다음에 로그아웃을 하고 뒤로 가기를 했을 때 HTML 폼을 이용해서 이 차이점을 이용하려고 했으나 몇몇 사이트들은 이 차이점이 똑같아가지고 로그아웃이 로그인이 안 됐는데도 로그인 된 것처럼 폼이 똑같기 때문에 그렇게 인식을 했기 때문에 저희는 쿠키 값을 통해 가지고 그 로그인과 로그인 됐을 때와 로그인 안 됐을 때 쿠키 값을 비교해 가지고 그것을 통해서 찾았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인터넷을 켜야 하기 때문에 Selenium으로 WebDriver 킨 다음에 로그인을 하, 해주고 그 다음에 로그인 했을 때 쿠키를 이렇게 저장을 해줬습니다. 이것은 아까 폼으로 한 것에 대한 연습인데 이건 솔직히 상관없는 거고, 이렇게 쿠키 우선 저장해주고 그 다음에 로그아웃 버튼 찾은 다음에 로그아웃을 해준 다음에 잠깐 쉬었다가 다시 뒤로 가기를 눌러줍니다. 근데 뒤로 가기 누른 다음에 또 쿠키를 저장해줘서 이때 당연히 로그인 됐을 때와 쿠키가 달라야 되는데 만약에 같은 쿠키 값이 나온다면 로그인이 돼 있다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이것을 비교해 주는 겁니다. 그 다음으로 Sensitive Data Exposure 취약점인데, 이것은 서버를 POST 방식으로 보낼 때 그 한 body 안에 이거 아이디와 패스워드가 그대로 노출돼 있어가지고 패킷을 중간에서 가로챈다면은 아이디와 비밀번호 또는 정보들이 노출되는 그런 취약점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인코딩도 안, 안 하고 그대로 보내는 데도 있고 인코딩을 한 다음에 보내는 데도 있는데, 만약에 이렇게 base 육십사나 또 다른 취약점이 발견된 그 인코딩 하는 것으로 보, 보내면은 이건 취약점이기 때문에 Burp Suite를 통해 가지고 값을 전부 긁어온 다음에 그 탐지를 원하는 사람이 자신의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해 가지고 그 코드 안에 나의 아이디와 비밀번호가 들어있는지 확인을 해주는 그런 프로그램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선 이거는 Burp Suite에서 긁어온 건데 여기 있는 문자열들을 다 일일이 비교해야 하기 때문에 우선 사용자에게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받, 입력 받아가지고 비교를 하는 건데, 그냥 비교하게 되면은 이렇게 길, 길이가 달라도 앞에까지만 맞아도 그냥 true 값이라고 리턴해주기 때문에 길이가 같냐부터 시작해가지고 이렇게 이, 이것을 통해 가지고 이 문자열을 통해 가지고 중간에 길이를 딱 맞춰서 재고 그게 똑같냐고 확인을 해주는 그런 비교 작업을 하는 함수를 만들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우선 값이 같, 아이디와 거기 있는 값이 같냐고 비교해주고, 그 다음 베이스 육십사로 한 번 더 암호화 해가지고 그 값이랑도 같냐 비교해가지고 취약점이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 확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XSS cross-site script로 취약점인데, 이것은 XSS 취약점은 웹 게시판 같은 곳을 이용해서 제작자가 의도하지 않은 기능을 작동시킴으로써 스크립트를 실행해서 쿠키 또는 개인정보를 타인에게 전송시킬 수 있는 공격으로, 우선 직접 게시판 같은데 직접 코드를 넣어 봄으로써 만약에 이게 실행이 되면은 취약점이 있고 실행이 안 되면은 취약점이 없다고 하는 그냥 간단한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 우선 Beautiful Soup를 이용해 가지고 에이치티엠엘을 가져온 다음에 이렇게 폼을 다 가져오고 이 폼을 약간 디테일하게 액션, method 이렇게 다 나누는 겁니다. input 이렇게. 그래가지고 그 에이치티엠엘에서 원하는 정보를 정리를 한 다음에 submit form 이걸 통해 가지고 원하는 정보에 맞게 정보를 모아서 제출을 하는 건데, 그 제출을 할 때 스크립트 공격 코드를 넣어서 제출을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JS 스크립트라고 이 코드를 넣으면은 XSS 테스트가 뜨게 되는데, 그래가지고 만약에 이 코드가 실행이 되면은 취약점을 발견했다고 리턴해주고 안 되면은 안 된다고 리턴을 해주는 겁니다. 네, 그리고 이제 시연 해보겠습니다. 우선 XSS 먼저 해보겠습니다. 유알엘을 적어놨는데 이 사이트인데 이 사이트가 원래 엑스에스에스를 그 실험하는 사이트여가지고 여기 이렇게 넣게 되면은 이렇게 뜨게 되는 거- 이런 사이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도 당연히 이런 폼을 발, 폼을 보여주고 거- 이름은 query라는 곳이고 여기 텍스트 타입으로 돼 있고 이렇게 폼을 찾아서 디테일하게 찾은 다음에 그 다음에 제출을 하고 submit까지 하는 이런 취약점을 찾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일 번 injection 하면은 이렇게 유- 아까 말했듯이 이미 정보가 입력돼 있으면 한 번 더 입력할 것인지 아니면 다른 것을 입력할 것인지 하는데 저는 우선 다른 것으로 해가지고 URL 사실 그냥 하면 되긴 하는데 이렇게 눌러가지고 이렇게 찾아서 uname이라는 거고 uname 아! 아 URL 해야 되는데. 아, 잘못했다. 정보가 마지막에 정보가 맞는지 한번 재확인해 주는 게 있기 때문에 다시 입력 이렇게 하시면은 유알엘부터 다시 이제 정보를 안 보여주고 아까 말했듯이 바로 유알엘부터 보여주는 그런 사이트입니다. 그런 그 다음에 여기도 여기는 패스, 로그인 버튼. 이거 이건 엑스에스에스를 베껴와가지고 아 XPath 베껴온 다음에 이렇게 확인하고 맞다고 해주고 이렇게 자동으로 아까 Selenium을 이용, Selenium 라이브러리를 이용해가지고 이렇게 영영 들어가 있고 저장을 한 다음에 이제 SQL injection 코드를 해가지고 로그인이 되면은 이렇게 아까 말했듯이 아이디는 이거 넣고 패스워드는 이거 넣었는데 로그인이 됐기 때문에 에스큐엘을 발견했다고 이렇게 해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브로 취약한 인증. 이제부터 그냥 바로 있는 거 쓰겠습니다. 다시 입력하고 그대로 사용하고 그대로 사용, 그대로 사용한 다음에 로그아웃 버튼까지 이번에 넣어주면은 이제 로그인하고 쿠키 저장하고 로그아웃 한 다음에 뒤로 가기 하고 또 쿠키 저장한 다음에 이렇게 비교해주는 그런 방식인데, 원래 뒤로 가기 하면 로그인이 되면 안 되는데 여기는 취약점이 있는 테스트 사이트이기 때문에 로그인 됩니다. 그래가지고 뭐 이게 쿠키 값이 달라야 되는데 원래 로그인이 안 되고 그렇기 때문에 쿠키 값이 같기 때문에 이렇게 발견했다고 저장이 되고, 이제 십일 번 눌러서 진행 상황을 볼 수 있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현재 발견된 거 이렇게 저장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삼 번 민감한 데이터 노출. 여기는 이제 Burp Suite로 테스트 해야 되기 때문에 이거 한번 웹고부터 켜서 해보겠습니다. 여기 로그인 버튼 누르면은 이렇게 여기 있는 값이 원래 뜨면 안 되는데 이렇게 다 뜨게 되는데, 이거를 인코딩을 하지 않고 보내게 되면 이렇게 바로 보이게 되는 거고, 만약에 취약한 인코딩이 취약점이 발견된 인코딩 방법으로 해도 이렇게 검거될 수 있게 그냥 이거를 만약에 이게 취약한 인코딩으로 돼서 뭔지 못 알아보더라도 그냥 이거 전체 복사 붙여넣기 한 다음에 바로 여기다가, 그리고 원래 아이디랑 비밀번호랑 비교를 해야 하기, 해야 하기 때문에 아이디랑 비밀번호도 받아와야 하는데, 그래서 그냥 여기 있는 거 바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Burp Suite에 있는 이 값을 그냥 복사해서, 같은 값이긴 한데 이렇게 해주면은 아까 입력한 값과 여기 있는 값, 값을 비교를 해줘가지고 인코딩까지 만약에 비교를 했는데 값이 안 나오면 인코딩도 한 다음에 비교를 해가지고 이렇게 발견됐다고, 같은 거기 때문에 발견됐다고 이렇게 리턴 값을 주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종료 영 번 눌러서 종료하게 되면은 나중에 최종적으로 발견한 취약점들을 이렇게 보여주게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저희 파워핵이었습니다.